용서하지 않으면 이 터널을 끝까지 뚫고 바깥으로 못 간다라는 그 마음을 줬어.
음,
근데 내가 정말 용서할 수 없는 한 사람이 있었거든.
네네.
그 사람을 놓고 그렇게 죽어도 나는 그분만큼은 내가 용서가 안 된다고 그랬더니 계속 끌고 가는 거야.
아,
검은 떨어가는데 심장이 두근반 세근반.
터널로. 음,
나 부정맥 서맥이잖아. 그러다가 그냥 쓰러지면 심장마비로 죽거든.
음,
그래갖고 쭉 가는데 한참을 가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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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도 용서 못하겠네.
음,
나는 너를 위해서 살과 피를 아낌없이, 사람은 안 보이고 그런 느낌만 주는 거야.
음,
난 너를 위해서 다 해줬는데 너 용서 못하겠니?
음, 음, 음,
부모 죽인 원수도 아닌데 너 용서 못하겠니?
음,
계속 그런 느낌을 주면서 끌고 가는 거야, 나를.
음,
그런데 내가 주님, 나는 내 혼자 힘으로 용서할 수 없으니 주님의 방법으로 해주세요. 한번 그러면 저도 용서할게요.
음,
그런 마음을 가지니까 그 어두웠던 길이 이 터널이 쫙 펼쳐지면서 쇼생크라는 영화에 감옥소에서 나와갖고 문 열고 탁 나오면은 자유다 이런 것처럼 그런 느낌이 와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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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래서 그 길을 이렇게 갔더니 이제 그때부터 이제 지옥이 시작되는 거예요.
아,
처음부터 천국 안 보여줘요.
터널 끝에 가니까 지옥이에요.
예, 거기가 터널 끝이 지옥이라니까.
네네.
지옥인데 쫙 갔더니 딱 보니까 불못이 하나 있어.
아,
불이 펄펄 끓어, 유황불.
음,
그러니까는 제련소 같은데 포항제철 그런 데 가면 막 불이 막 이렇게 붙어 있잖아.
네네. 음,
그 가운데에 빨가벗은 여자 하나가 딱 가운데 앉아갖고 너무 뜨거우니까 주님 잘못했어요. 이제 안 그럴게. 살려주세요. 그러는데 그 얼굴이 하나도 긍휼이 없어.
음,
그러니까는 어느 곳 하나 얼굴을 보면은 애처로워 보여야 되는데 그 얼굴이 아니야.
음,
너무 단단한 얼굴.
아,
얼마나 그 지옥에서 불못에서 고통을 많이 받았던지 남을 이해하고자 하는 게 요만큼도 없는 얼굴.
음, 음,
그러니까 긍휼이 하나도 없는 얼굴.
네네.
우리가 보면은 아우 저 불쌍하다, 내가 도와줘야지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불못에 앉아 있는데 그 얼굴을 보니까 주님 앞에만 살려달라고 기도하지 우리가 이렇게 보니까 쳐다보고 있는데 이 세상에서는 보지 못한 표정.
음, 음,
그걸 보고서 내가 지금 지옥을 보고 있다는 걸 알아버린 거예요. 이 영이 인식을 해갖고 깨어나고 싶은데 깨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.
네네.
볼 때까지.
음,
그래갖고 불못을 다 지나가니까 그때부터는 이 사람을 갖다가 맷돌처럼 혀가 만발이나 빠져나와 있어.
예, 예.
그 혀가 우리 고깃집에 가면 그 갈고리에 고기 끼워놨잖아.
네.
혀를 그렇게 올려놨어.
음, 음,
갈고리처럼. 그래. 이래 쳐다보고 묻지도 않는데 저 입으로 남을 저주했던 입술이잖아요.
음, 아, 예, 예.
혀가 빠져갖고 올려놓은 거예요.
음, 음,
혀를 그러면서 혀를 잘 쓰기를 기도해라.
음,
혀는 모든 것에 악이 될 수도 있고 선이 될 수도 있다.
음, 네.
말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언어가 전달돼 버리더라니까. 거기는.
아,
우리는 여기 지금 살껍질이 있잖아요.
네네.
이게 한 껍질 벗겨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냥 닿아버리면 느끼는 거예요. 이걸 껍질을 벗겨서 아프다가 아니라 하는 순간 그냥 다 알아.
아,
안 가르쳐줘. 떨어져라, 떨어져라, 떨어져라. 그래 했는데 그 다음에 딱 가니까 남자가 이래 여기에 붙들려 있어.
네네.
가운데 붙들려 있고 남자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남자 이 옷은 다 빨가벗었어.
음, 음,
빨가벗었는데 남자의 그 부분을 이런 걸로 요렇게 화살촉 같은 걸로 계속 찔러대요.
남자를. 어.
저 사람은 자기 부인을 두고 못된 짓만 골라서 한 사람.
아.
안 들키니까 그거를 열여자 싫어하는 남자가 어디냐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어지럽혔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지금 마귀 새끼들이 쇠코창이로 그 부분만 계속 하니까 너무 아프니까, 왜냐 움직이지도 못하잖아.
음. 음. 네네. 아.
이래 붙들려.
어. 네네네.
그렇게 보는데 내가 그래서 하나님 나 더 못 보겠어요. 너무 무서워요. 나 나가서 전도할게요. 나 오늘 차병원 가는 날인데 가서 전도하고 오겠습니다. 그러고 있었더니 조금 있으니까 눈을 딱 뜨게 하고 그날 막바로 차병원에 갔어요.
음.
차병원에 가서 그 강세훈 박사한테, 박사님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됩니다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가 아니에요. 저 조금 전에 천국과 지옥 갔다 왔다니까요. 예수 안 믿으면 박사님도 소용이 없어요. 그랬더니 알았어. 저 밖에 보래. 저 환자들 많지 않니? 아, 저들은 육체를 치료하는 거고 저는 박사님을 천국과 지옥으로 보낼 수 있는 그 길을 말하는 거라 그랬더니, 아유 다음에 다음에 저 환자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저분들은 치료해주면 그만이지만 저는 왜 하나님이 박사님하고 저를 만나게 했는지 오늘이야 알았다고.
음. 음.
정말 예수 믿으셔야 된다.
음.
막 그렇게 했더니 알았다 알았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제가 진료를 받고 나왔어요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